어, 신발, 신발 신고 이제 나가자. 손을 집어넣었어? 손이 쏙 들어갔네? 응. 가. 여름이 메모책 있어? 응. 어때? 자, 문 열어줄게. 음.
음,
가자. 뭐가 많이 와 있었네.
진짜.
응. 가자, 나가, 나가. 여름이 오늘 기저귀 와서 그래. 응, 가자. 엄마 손잡고. 잡고. 엄마 아니야? 같이 갈까?
응,
응.
응,
응.
응,
혼자 해볼 거야? 나 옆에 봐줄게. 응. 옳지. 아니야, 천천히 해. 엄마 봐줄게.
응,
음. 너무 멀어, 여름아. 기둥에 가까이.
응.
옳지. 응. 응. 응.
진짜,
어, 공 있지, 공.
진짜.
응. 손 가까이 대지도 못하게 하네. 어, 쿵쿵, 쿵쿵 소리 났지? 응. 쿵쿵 소리 났지? 응. 가자, 가자. 여름아. 가자. 내려와. 조심. 옳지. 응. 끝까지 보고 밑에, 밑에. 응. 응. 거기 밑에, 그, 거기 밑에까지. 옳지.
비닐이야, 비닐. 바람 불어서 샤샤샤샥 소리 나는 거야. 괜찮아, 무서운 거 아니야. 여름이 저기 아보카도 보고 올까? 엄마랑 아보카도 보고 올까? 저기? 응. 어, 갔다 올까? 어, 응, 가자, 가보자. 응. 응. 많이 컸나? 여름아, 이리 와. 이거 여름이 해. 여름이 해. 아, 아니야. 여름이 해. <laughs> 거기는 어떻게 해. 자, 여름이 해. 어떡하나. 자, 자. <laughs> 물. 물이야, 물? 물 있어?
어려워.
어, 저기 뭐 있어? 어, 뭐지? 저거 뭐지?
엄마.
엄마 여기 있잖아. 응? 엄마 줘, 그럼. 저거는 우리 거 아니야. 여름이 씨. 뭐 줘? 없어, 엄마. 빠빠, 여름이 빠빠. 빠빠 했어? <laughs> 아빠.
아빠, 아빠. 잘 있었어? 어? 밥 먹었어? 나 커피 하나 먹게. 메가리카노 시켰다.
여름이 봐봐.
어, 그렇게 나오면 아파. 키가 크지.
그 반대로 올라, 그 안, 안쪽에 들어가서 올라가야지.
손 놔줘? 뭐라 그래?
엄마한테 가봐. 뛰어, 뛰어. 엄마한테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여름아 띠띠띠 하러 가자. 띠띠띠. <laughs> 어, 띠띠띠 하러 가자. <laughs> 손, 손, 손 여름이 보고 뒤로 꼭 빼고 항상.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쪽으로 와야지. 응, 이리 와. 뒤에서 있어, 여기.
잠깐 기다려. 어, 여기 기다려. 그렇지. 아빠 봐봐. 띠띠띠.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와. 그렇지. 기다려. 응. 어, 이 여름. 어, 그래. 올라가자.
잡아 당기지 마.
물이 빠졌다. 올라가. 어이구, 잘한다.
천천히.
어이구, 잘한다.
응, 소화기 보는 거. 응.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녀왔습니다.
응, 여름이 들어와.
들어가. 인사.
<laughs> 거울 봤어? 여름이 엄마 보고 들어와야지. 응, 여름이, 여름아 다녀왔습니다. <laughs> 그 신발 들었어?
금,
어, 거기 내려놔, 여름. 여름아.
음,
어, 여름아. 이리 들어와.
해,
응.
음,
앉아. 앉아. 옳지. 응.
아까,
아이고, 앉아. 이러잖아.
앉아.
빠빠.
어?
볼까? 자, 벗어볼까?
여름이 신발 벗어. 아빠랑.